철근의 부식은 철근과 철근 표면에 접하는 물질 사이에 생기는 일종의 전기화학 반응으로 이것을 제어하는 게 방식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 방식의 목적은 부식이 되면 구조물의 내구성이 저하되니까 내구성 확보를 위함이고, 또 부식 부분을 기점으로 균열이 확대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제어 방지하기 위함인 거 알고 가자. 부식의 원인은 직접 원인의 경우 concrete의 중성화, 그리고 염해, 그리고 다양한 원인의 누설전류가 있어. 또 간접적인 원인으로는 concrete 피복 부족과 품질 불량, 그리고 타설시 결함, 또 환경 조건 등이 있어. 그럼 제일 중요한 방식 방법의 분류별 특징에 대해서 짚어볼게. 먼저 환경으로부터 부식성 물질을 아예 제거해서 부식을 방지하는 방법이 있겠지? 온도, 습도를 제어하거나 탈염이나 탈수를 통해서 말이야. 하지만 해양 환경에서나 제설제가 필요한 환경에서는 적용이 곤란한 부분이 있어. 그리고 철근을 피복하고 있는 피복 concrete 속으로 부식성 물질이 침투, 침입을 하려는 걸 억제하는 방법이 있겠지? 그 방법에는 concrete 배합 시 물 결합제비를 줄여서 밀실하게 만들거나 concrete 피복 두께를 증가시키거나 허용 균열폭을 줄이는 방식이 있지. 또 concrete 표면에 합성 수지 재료를 이용해서 라이닝을 실시하는 방법도 있어. 특히 이 방법은 보수용으로도 간편히 사용할 수 있다는 특성이 있어. 그 밖에 수지 함침 concrete를 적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수지 함침 concrete란 concrete를 건조시켜서 미세한 공극의 액상 수지를 함침, 즉 침투시켜서 일체화시킨 concrete를 말해. 이 concrete는 내구성과 내수성이 좋아서 화학약품이 침투하려는 걸 막을 수도 있어. 참고로 주로 함침 수지로는 MMX, 즉 메칠 메타크릴레이트와 침투성 에폭시를 사용해. 또 철근 표면으로 도달하는 것을 막는 방식으로는 철근을 에폭시 수지 도장으로 피복하거나 아연 도금을 하는 방안이 있어. 아예 강재 금속 자체를 방식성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지. 이를테면 스테인레스 스틸을 쓰는 거지. 하지만 너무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경제성이 떨어지고 그나마 해양 환경에 대해서는 이마저도 취약해. 또 전기로 제어하는 방법이 있겠지? 전기 방식이라고 하고 영어로 cathodic protection이라고 하는데, 보호받는 금속보다 더 부식이 잘 되는 금속, 즉 아연 또는 마그네슘을 이용해서 전지작용을 일으켜서 보호하는 방식이야. 그 밖에 방청제를 도포하는 방식도 있겠지? 다만 이 방식도 해양 환경에서는 곤란한 방법이야. 마지막으로 철근 부식 진단법에는 전기화학적 방법인 자연전이법, concrete 저항법, 분극 저항법이 있고 물리적 방법인 X선법, AE법, 마이크로파법이 있어. 각각 어떤 방식인지까지는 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할게.